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네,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사랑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이 새벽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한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또한 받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은 사랑장 고린도서 13장 새벽 묵상 첫 번째 시간 사랑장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지난번 시편 23편 새벽 묵상 시리즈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근데 오늘부터는 이제 사랑장으로 잘 알려진 고린도전서 13장에 대해서 새벽 묵상 시리즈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리고요. 또한 이 새로운 시리즈를 통해서 또 새롭게 예비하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제 같이 나누기 전에 세 가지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 왜 여기에 사랑장이 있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것이고요. 두 번째는 세 부분으로 구성된 사랑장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몇 가지 주의사항들에 대해서 이렇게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왜 여기에 사랑장이 있지? 입니다. 지금 드리는 설명은 이 사랑장에 대한 배경 설명인데요. 작은 산이 아닌 정말 험준한 산, 히말라야와 같이 큰 산을 정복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헬기를 띄워서 그 산 전체를 정확하게 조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 어느 부분이 골짜기가 깊고 어느 부분이 완만하고 가파른지 헬기를 통해서 전체적인 산 모양을 확인한 후에 가야 될 곳을 정확히 짚어내고, 그래야 그 높은 산을 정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어떤 한 부분들을 우리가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큰 시각으로 그것을 바라보는, 그래서 그것을 조명하는 그것이 필요한데요. 우리가 사랑장이라고 하는 정말로 깊고 깊은, 그리고 높고 높은 이 진리의 산을 정복하기 위해서 먼저 제가 큰 차원에서 이 배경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린도 전서가 받은 이 고린도 지역은 어느 지역이냐면 헬라의 중요 상업 도시이자 국제적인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 로마의 속주인 아가야 지방의 수도이기도 하고요. 헬라 본토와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있는 항구 도시이기도 합니다. 항구 도시가 대부분 그렇지만 상업이 발달하면서 동시에 죄악이 굉장히 편만했던 곳인데요. 자료에 의하면 최소 12개 이상의 이방 신전들이 있었고요. 특히 가장 유명했던 것은 아프로디테, 즉 사랑의 여신이라고 하는 신전이 굉장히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프로디테 신전은 신전 창기들이 수천 명이 음란한 제사를 드렸던 곳으로 유명했고요. 그래서 얼마나 유명했는지 헬라어 동사인 Corinthianize, 즉 고린도인과 같이 되다, 고린도화되다 라고 하는 이 헬라어 동사는 음란한 행위를 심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아예 동사로 쓰였다고 할 정도로 이 고린도 지역은 상당히 음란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하는 중에 사도 바울에 의해서 개척된 도시입니다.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고린도 전서에 보면 이 고린도 교회 내에는 원래는 굉장히 풍성한 언변이나 모든 지식들, 그리스도의 증거들, 그리고 모든 은사가 넘쳐났던 그런 교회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과 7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라고 하면서 그 고린도 교회에 세워진 그 고린도 교회가 모든 언변, 즉 설교하고 웅변하고 하는 그런 언변들, 그다음에 모든 지식, 워낙 많은 유명한 그리고 유명한 선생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지식이 풍족했고요. 또 그리스도의 증거도 풍족했고, 그다음에 그 교회에 나타난 많은 은사들이 아주 부족함이 없이 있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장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이 장점들을 능가하는 문제점들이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하는 중에 에베소에서 머물러 있던 AD 55년경쯤에 고린도 교회의 이런 소식을 듣고 편지를 하나 써서 보내는데, 여러분이 금방 읽은 고린도 전서가 바로 이 첫 번째 고린도에 보낸 편지였습니다. 그러면 이 고린도 전서에 보면 고린도 교회에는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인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교회 내의 분쟁과 분파가 심했고요. 도덕적 무질서가 심했고, 세상 법정에서의 소송이 흔했고, 결혼 및 이혼이, 그리고 우상 제물에 대한 식사 문제로 다투었고요. 주의 만찬 문제, 즉 성찬에 대한 무분별한 진행이 있었고, 그다음에 무질서한 영적 은사를 사용했고, 그 예배의 질서가 흐트러졌고, 부활의 교리들이 흔들리는 등 여러 가지 정말로 다른 어떤 서신서보다 심각하고 아주 깊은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써서 다 이렇게 교정하려고 서신서를 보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교회 내에 풍성했던 영적 은사에 대한 교훈들을 쓰기 위해서 고린도전서 12장, 13장, 14장이 쓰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12장, 13장, 14장에는 이 무질서하고 무분별한 영적 은사 사용에 대한 사도 바울의 특별한 교훈을 담고 있는데, 근데 우리가 앞으로 볼 사랑장인 고린도서 13장이 바로 그 가운데 딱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 13장이 없어도 12장의 마지막 부분과 14장의 첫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사도 바울이 일부러 13장을 그 사이에 딱 끼워 넣어서 그 교훈을 최대화하는, 효과를 최대화하는 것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별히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이야기하는 가장 좋은 길로서의 사랑의 역할이 12장과 14장을 연결해주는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고린도전서 12장 31절, 여러분 금방 읽은 13장 1절 바로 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좀 풀어서 얘기하면 너희는 여러 은사들 가운데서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너희가 그렇게 하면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런 뜻이거든요. 즉 고린도서 13장은 더 큰 은사를 사모하기 위해서 더 큰 은사인 사랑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은사인 교회를 세우는 말씀 선포라든가 예언에 대한 더 큰 은사를 사모할 것을 얘기하면서 너희가 그렇게 하면 은사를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인 사랑을 너에게 소개해 줄게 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뭐냐면 12장과 14장에 나오는 많은 은사들을 시행하는 방법으로서 그 어떤 메소드로서 가장 좋은 길을 소개하고자 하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이라는 뜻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4월 20일에 새벽기도회에서 사랑장 고린도전서 13장 다시 보기라는 제목으로 제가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메디칼 처치 이재훈 계정을 찾으셔서 구독하시면 그때 설교를 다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제가 한 번 더 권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앞으로 이 시리즈가 나올 때 사랑장 다시 보기라고 하는 4월 달에 했던 그 설교의 내용을 숙지하고 듣는 것이 이해가 큰 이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되시면 한번 찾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고린도서 13장 이 사랑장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절부터 3절까지가 첫 파트입니다. 이 파트는 뭐냐면 각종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사랑의 필수성, 다시 얘기하면 사랑의 절대 중요성을 1절부터 3절까지 쓰고 있고요. 4절부터 7절까지는 은사 사용 시 반드시 요구되는 사랑의 속성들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8절부터 13절까지는 각종 은사의 한계성과 비교가 되는, 대비가 되는 사랑의 영원성 또는 사랑의 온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본문을 우리 길게 읽었는데 처음 시간만 그렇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사랑의 필수성, 절대 중요성에 대해서 1절부터 3절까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자, 1절부터 3절은 각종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사랑이 절대로 필요하다. 그래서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1절, 2절, 3절에 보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이렇게 계속 강조를 하고 있죠. 첫 번째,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과거를 드러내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두 번째, 은사를 사용할 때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뭐냐면 사랑의 속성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 사랑의 현재성을 보여주는 것인데 4절부터 7절까지 저희가 같이 읽을 텐데 여러분 손가락을 다 펴시고 <laughs> 사랑의 속성이 나올 때마다 한 개씩 이렇게 꼽아보세요. 몇 개나 나오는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읽으면서 한번 꼽아보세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자, 질문. 여기 나오는 사랑의 속성이 총 몇 개가 나옵니까? 네, 맞습니다. 여러분 졸지 않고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15개의 사랑의 속성이 나옵니다. 저희가 이번 시리즈를 할 때 이 15개의 속성을 짧게나마 하나하나씩 다 좀 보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사랑의 15가지 속성은 우리가 교회 봉사를 할 때, 신앙생활을 할 때, 특별히 여러분의 은사를 사용할 때 이 15가지가 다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랑의 영원성, 즉 온전성은 사랑의 미래의 역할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8절부터 13절까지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자, 이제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을 세 부분에 맞춰서 한번 전체적으로 개괄적으로 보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몇 가지 주의사항들, 이 사랑장을 읽을 때 여러분이 꼭 주의할 사항과 핵심을 챙기시기 바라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것은 사랑학 개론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 늘 거론되는 그리고 노래되고 경험되고 있는 그런 사랑에 대한 여러 가지 철학적인 그리고 관심, 이 사랑에 대한 어떤 체계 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에 대한 인류의 지극한 관심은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계속되어져 왔고 그것이 노래나 영화나 연극이나 여러 문화활동을 통해서 이 사랑을 늘 표현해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만큼 사랑에 대한 우리의 관심은 지극히 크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늘 있는 것은 또한 사실이죠. 그런 차원에서 이 사랑장을 이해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사랑장이 지금까지의 다른 사랑학 개론보다 좀 더 높은 수준의 차원의 어떤 그 개론, 즉 종교적 차원의 사랑학 해석이라고 그렇게 보는 관점들이 있죠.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접근이기도 하지만 성경 말씀인 사랑장을 너무 세속적인 눈으로 보게 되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장은 결코 사랑학 개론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랑은 기술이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사랑은 신앙이 높은 경지가 되어서만 나타날 수 있는, 발휘할 수 있는 기가 막힌 사랑의 기술을 적어놓은 것이 아닙니다. 다시 얘기하면 연인 사이에 연애를 잘하기 위한 연애학 개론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는 가족 간에 또는 부부 간에 화목한 생활을 위한 지침서도 아닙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인 간에 지켜야 할 예의 범절을 적은 것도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사회생활하면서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하기 위한 처신술 정도도 아닙니다. 그리고 자기의 발전을 위해서 읽고 있는 자기계발서 중에 그런 하나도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이 사랑장에서 포함을 하고 있지만, 그래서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이런 것들을 위해서만 기록된 성경 말씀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랑의 테크닉적인 부분을 얻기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번째, 사랑장이 제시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인지 여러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이 중요한데요. 이 사랑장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 부분이 앞으로 우리가 사랑장 이 설교 시리즈를 이어가면서 우리가 찾아가야 될 최종의 목표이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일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내 안에 있는 사랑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요한일서 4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향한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고린도전서 13장인 이 사랑장의 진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성품, 생애, 십자가, 고난, 부활의 영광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참 사랑을 어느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랑장 시리즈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시고 우리 각자의 삶에 그 사랑이 넘쳐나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더욱 성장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러 갑니다. 이러한 말씀 묵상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이웃을 이해하는 지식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처럼 이제 우리는 고린도서 13장인 사랑장을 깊이 묵상하면서 사랑이신 하나님의 지식을 더욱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이웃을 이해하는 지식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리즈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어서 자연스럽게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서 큰 은혜 받으시고 사랑의 거장, 사랑의 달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이고 깊이 있게 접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고 이를 통하여 말씀의 깊이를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장을 고린도전서 13장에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과 그 마음을 알게 하시고 사랑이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지는 사랑장 새벽 묵상 시리즈를 축복하시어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매 시간마다 각 성도들의 심령 위에 부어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